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전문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경비업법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방송을 켰고요. 어, 바로 그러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림을 조금 하고, 어, 우선은 여기 승무행정사무소 여기 검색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대부분 이제 검색하실 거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 경비업 허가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뭐 전화도 자주 오고. 그래서 이왕이면 뭐 하실 수 있는 부분 있으면 직접 하시는 게 낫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무엇보다 먼저 경비업 허가는 이제 법인이 아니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인, 우리 개인 사업은 할 수가 없다는 말이죠. 무조건 법인 설립하셔야 되고 일억 원 이상의 자본금을 보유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설 경비는 이십 명 이상 있어야 되고, 네, 법인 설립하실 때 그리고 사업 목적의 경비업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뭐 법무사분들이 통상 잘 알아서 해주시긴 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결격사유가 있습니다. 임원들, 법인의 임원들, 이사, 감사 이런 분들, 피성년 후견인, 이렇게 복권되지 않으신 분, 집행유예 중이신 분이나 형고, 성, 형의 선고를 받고 실효되지 아니하신 분, 경비업, 그러니까 경호법, 대통령 경호법 위반하셔가지고 벌금형 이상 받고 이렇게, 이렇게 되신 분들은 안 되고, 마찬가지로 경비원도 결격사유가 있습니다. 미성년자 안 됩니다. 피성년 후견이 안 됩니다. 파산되신 분 안 됩니다. 형선고 받으신 분들 오 년 지나야 됩니다. 집행유예 받고 그 기간 중에 있는 분들 안 됩니다. 범죄단체 조직하신 분 안 됩니다. 폭행행위 있으신 분 안 됩니다. 성범죄 있으신 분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안 되는 게 많고요. 그분들은 십 년이 지나야 됩니다. 사실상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간혹 가다가 경비업 허가 안 받으시고 시설관리로 해서 하시는 분들 계신데 걸리면 네, 다른 데서 신고하죠. 우리는 돈 내고 경비업 받고 하는데 너네는 그냥 꽁으로 하네. 바로 신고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과태료 처분 받으시고 저희 찾아오시죠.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안 되는 거 받고요. 무조건 법인이어야 됩니다. 설명을 계속 드릴게요. 어, 이렇게 서울 서초구에서 저희가 진행을 했던 거고, 어, 이천이 년 유월 달에 저희가 올린 건데 지금도 합니다. 하는데 저희가 좀 귀찮아서 이제 요거는 잘 안 올리는데, 음, 저희 서초구 저희 사무실에 있는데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셔가지고 옆에 사무실에서, 그러니까 좀 인근 사무실에서 빨리 해달라고, 어디 공동주택에서 허가를 받았는데 우리 언제까지 빨리 내야 된다고 해서 급하게 조건부를 일단 먼저 받고 한 달 뒤에 정식 허가를 받았던 거예요.
어, 일단은 경찰분들이 되게 친절하세요. 저희가 맨날 단속만 돼서 그렇지 민원하시는 경찰분들은 되게 친절하시거든요. 경찰서 전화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자료를 보내줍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창원시 걸 했기 때문에 요 기준으로 할게요. 법인 정관, 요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인 설립하시고 나서 정관의 사업 목적에 경비업법 들어가야 됩니다. 등기부 등본 요거 제출하시면 되고, 임원 이력서, 문제경력조회, 그냥 집행유예 있는지 뭐 이런 거 보는 거고요. 경비원 명단 스무 명, 복장신고서, 이렇게 장비 사진, 뭐 교육장 사진, 소지 허가, 그러니까 분사기 이런 것들, 자본금 확인 서류 아까 말씀드렸던 일억 이상 장애 증명이 돼야 됩니다. 수입인지 근처 은행 가셔서 정부 수입인지 받으러 왔습니다. 만 원 주시면 돼요. 네, 요거 법인 명칭은 등기부 등본상에 나와 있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다른 화면 안 넘기고 방송을 했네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법인 정관 요거 뭐 다 이해하시겠죠? 이력서 요런 것들인데 경비원 명단, 신고서, 장비 사진, 사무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경비업 허가를 받으실 때 이제 신청을 하실 때 법인 명칭은 말 그대로 법인 등기부 등본상에 나와 있는 명칭 하시면 되고요. 주사무소 소재지, 등기부 등본상에 주사무소 소재지가 있습니다. 다른 거 채우시면 안 돼요. 거기 등기부 등본상에 있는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설, 보통 시설이나 신변보호 많이 하시고 체크 체크, 대표자 쓰시고 법인 도장 찍으시고. 법인은 통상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이나 아니면 법무사님들 통상 맡기면 되고요. 저희도 보통 하신다고 하시면 서비스로 해드리긴 하는데 서비스입니다. 돈 받고 해드리는 거 아니고. 음, 경비원 명단에서 좀 궁금하신 게 많으신데, 어, 우리는 안 했는데 아직 경비원을 채용을 해야 되나요? 채용하면 월급 줘야 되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 채용을 하라는 게 아니고 일단 명단을 확보하라는 의미예요. 스무 명에 대해서. 그렇다고 뭐 아무나 끌고서 오는 건 아니고 아시는 분들, 채용 예정이신 분들 올리세요. 올리시고 쓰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십 명 아직 못 채웠는데 허가 못 받나요? 라고 하시면 아닙니다. 그렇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건부 허가 받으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안 됩니다. 일단 세네 명이라도 우선 아시는 분 채워놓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복장신고서인데 지금 겨울이잖아요. 여름 것도 동시에 해야 됩니까? 라고 하시는데 겨울만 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기준은 이게 경찰마다 좀 해석이 좀 다르긴 해요. 한 번에 다 해라, 아니면 나중에 변경신고 해라 라는 게 있는데, 일단은 겨울이시면 겨울 거만 찍으시고 나중에 여름에는 이제 배치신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하복, 춘추복 있으시면 하시고. 근데 어떤 데는 한 번에 다 하라는 경우도 있긴 한데, 는 한번 다나 경찰서하고 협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단봉이나 이런 것들도 복장도 하는데, 표지장이 뭐냐면 부대 패치예요. 그러니까 우리 군생활 하다 보면 옆에 다시잖아요. 이십팔 사는 태풍 없어졌나요? 불무리는 여기 담아 두 개, 백골은 여기 해골 들어가고, 뭐 이렇게 맹호 부대는 호랑이 한 마리 앉혀놓죠. 뭐 옛날에 기무사도 호랑이였는데 지금은 뗐긴 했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나중에 한번 설명을 제가 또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임원들 범죄 경력 조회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다시 이제 외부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사무시설 현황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안에 밖에, 밖에 사무실, 안에 교육장, 스무 명이니까 의자 스무 개, 앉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돼야 돼요. 네, 스무 명. 간혹 가다가 그러니까 개인당 뭐 최소 스무 명이 앉으려면 일정 규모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냥 뭐 열 평, 다섯 평, 여덟 평 이런 데서 그냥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실사 나옵니다. 경찰청에서. 와서 납득 안 가면 반려합니다. 무조건. 그리고 복장 이렇게 찍으셔야 되고, 아까 표지 요거 찍으시고, 다른 데랑 같으면 어떻게 되나요? 신경 안 쓰고 그냥 일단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가스 분사기는 이십 명이니까 이십 명 맞게 주문해야 되는데 법인이시니까 법인에 소속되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경비원 한 명 한 명마다 이거를 등록을 해야 되고 법인 대표로 해야 되는데 경비원 한 명 하면 경비원 바뀔 때마다 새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법인 대표로 스무 명 다 등록하세요. 그리고 저희한테 맡기시면 저희가 해드리는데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총포상 가면 이제 등록 절차도 이렇게 안내해 주니까 총포상 가서 구매하시고 보통 뭐 이십만 원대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여기 서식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어, 저희 이번에는 양도양수 했거든요. 저희는 기존에 폐업하시는 업체에서 받아서 했는데, 그리고 경비지도사 이거는 당장은 아니고 나중에 허가 받고 난 다음에 배치 신고할 때 선임계 내시면 됩니다. 어, 이제 문제는 확보 계획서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원 이십 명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스 분사기가 이십 개 있어야 되는데, 아, 지금 당장 못 갈 것 같아요. 일단 허가부터 받고 할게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조건부 허가가 나오는 겁니다. 맨 위에서처럼 이것처럼. 음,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동주택에 들어가야 되는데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 안 돼서 조건부 허가 받고 이제 바로 한 달 이내 정식 허가 받으시면 돼서 했는데, 만약에 장비가 없으면 장비 어떻게 하겠다, 인원이 없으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쓰는 건데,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뭐 장비 가스 분사기 이십 개 팔월 안으로 구비 구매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쓰시고 인원 이십 명 언제까지 채용하겠습니다. 두 줄 쓰시는데 그러면 전화 옵니다. 그러니까 그 해당 담당 이제 저 서초서에서 진행했잖아요. 이걸 서초서에서 경찰관이 보고 아, 구체적으로 할 여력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해야 돼요. 인원 이십 명이면, 아니, 인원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명이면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언제까지 채용하겠다 라고 나와야 되고, 장비는 뭐 예산은 어떻게 집행해서 어떻게 나와야 된다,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없이 그냥 한 줄로 띡 쓰면 연락 옵니다. 어쨌든 뭐 예를 들어서 관할경찰서 넘어갔는데 그러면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특별시 경찰청 담당관이 전화 옵니다. 어, 이러시면 안 된다고. 다시 반려해서 보낼 테니까 그 뭐 서초는 뭐 거기 가서 다시 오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세네 번 방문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그러다가 저희한테 오시는 거죠. 뭐 어렵게 하겠어 라고 해서 직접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잘 되시는 분도 계신데 좀 낯서신 분들은 뭐 오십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뭐 저희가 한테 오시면 어쨌든 뭐 저희 행정법률사무소 승무행정사는 모토가 합리적인 수임료로 최고의 행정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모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큰 부담 드리지 않고 행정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비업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